야, 와, 내려와! 한 명이 잡으라고!
내려와, 체크.
반대. 7번 아빠! 7번!
한명 가, 은규. 가, 유리. 어, 동아가 해줘, 동아가. 유리 들어가, 유리 들어가.
자, 뒤에 사람 봐라, 도현아.
유리야, 들어가야지, 안으로.
뒤에 사람
마무리. 내려.
오케이, 이수 안 나간다. 오케이,
자세가 안 되면.
지우 반대 보고, 진도현 보고, 두 명이잖아, 지우 혼자. 한 명 나가야 돼. 한 명 나가.
다시.
선미 바짝, 선민이 거야.
우건이 과감하게, 과감하게.
반대로.
네, 가, 가, 가.
안 맞았어.
오케이, 동아 같이.
잡으면 먹는다. 플레이. 하면 나와.
올라가, 올라가!
다시 받아, 동아. 동아 가.
가봐야 돼. 야, 뒤에 사람 보고. 자, JPJ 볼. 에이스 나가. 선민이도 나가. 도현이가 찰 거야.
사람 체크, 사람, 사람.
자, 받으려고 해야지. 선민 어디서 받을 거야, 이수랑.
가.
지우야, 지우 올라가면 안 돼.
우건이 저쪽으로 가야지. 유리가 여기 앞에 사람 봐줘야지. 어디 등을. 유리야, 수비할 때는 등지고 사람을 앞에 둬야 되는 거야.
도현 내려, 빨리 내려.
쉽게, 쉽게. 아이, 뭐야.
선민 빠르게 해보자, 선민.
앞에. 아이, 지우야, 미리.
쉽게, 선민 쉽게. 아웃.
얘들아, 말을 해, 말을.
이거 우리 거야? 내려! 아, 말 좀 하라고!
가. 은규.
야, 대답을 해야지.
같이, 같이, 같이.
여보세요.
이수야, 이수 때리다 한 번씩 접어야지. 그리고 다시 하면 되잖아. 자세가 안 나오면.
여보세요.
가봐, 이수 가봐.
네, 가, 가, 가.
오케이, 한번 더.
마무리.
이수야, 이수.
내려와, 동아 빨리 내려와. 지우가 가, 지우가 가, 지우가 가.
소리를 해놔라 그래.
가, 유리. 아이.
여보세요.
지금 뭐 했어?
아이, 찬영아, 너가 말을 계속 해줘야 돼.
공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우리 거잖아.
핸드폰 딱 전화할 때마다 바로 보더라.
찬영아, 네가 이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소리로 해놔라고. 그 공부해주면
대유야, 대유. 볼은 잘 잡아놔. 그래야 멍하지.
옆쪽 옆쪽 뒤 앞쪽.
에이, 유리 벌려, 유리 벌려.
가봐, 대유 가봐. 같이 가. 일사 같이 가. 일사 같이 가.
이수 화이팅!
한 번 더 선배 못 돌아서게.
은규 움직여, 은규. 그렇지.
오케이, 돌아서. 대유 나가, 일수 더 나가고, 오케이. 1대1해.
해, 같이 나와야지.
아, 오늘 어디 갔어요?
지난번에도 안 왔는데.
캠핑 가고 저번에는.
<laughs>
지우야, 지우 너무 올라가면 안 돼. 대유 주면 가, 대유야 주면 가, 주면. 줄 거야.
뭐야, 경우야 가도 되잖아. 아, 김재경이 없어요.
대유야, 볼 봐.
어제 사람 잡으라고.
사람 체크, 사람 체크. 아, 유리, 유리. 아이, 발만 뻗으면 어떡해.
자, JTJ 볼.
발만 가지 말고.
자, 민수랑 성민이 숨어있지 마.
에이,
다시 봐도 다시 리턴 내면 되잖아. 가면 돼. 다시 리턴 내면 되잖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해, 해. 야, 거기 뺏기면 골이지.
플레이. 대유야, 좋은 위치 마무리해. 오케이.
동아야, 거기서 뺏기면 골이야.
대유야, 주면 돼.
지우야, 너 신발 미끄러?
잘하고 있어.
신발 안 갖고 왔어?
월화수중에서 대괄지 지금.
가봐, 대유 가봐.
누가나 나와서 받아야지.
오. 붙여야 돼. 기다리면 안 돼.
화이팅!
약해다 잘했는데 민수 보고.
가.
얘들
오케이. 여유, 여유.
상대방이
아, 왜 밀어 서로.
해, 가. 에이.
왜 피해 가야지.
해, 해, 해. 붙을까지 해.
보자.
은규.
김도현 너 거야. 김도현 너 거야.
은규 잘 잡고. 해, 1대1 해봐.
지연, 김도현, 지연.
유리 반대.
잡아야 돼, 김도현.
은규야, 네가 해.
같이 해줘, 같이.
기다리면 안 돼, 지우.
은규 부딪혀 해.
지우야, 두 명 판단 빨리 해. 부딪혀서 빨리 해야 돼.
은규야, 거기에서 너가 싸워줘야 돼.
자, 다시 해. 괜찮아.
너 내려와. 동아, 동아 너무 올렸다.
그냥 벌려.
은규가 가, 은규, 은규.
자, 여기 JTJ 볼.
내려 내려.
애들 주고 너가 다 달라고 해.
사람 챙겨, 사람.
라인 쪽에 이수 라인 쪽으로 가.
오케이, 유건이도 앞에 봐, 앞에. 가, 유리, 오케이.
오케이, 패스가.
말을 해, 말을 해.
자, JTJ 볼.
아이, 은규, 유건. 우리 양보하잖아.
에, 얘기하라고 얘기.
아니야,
에이, 유리.
이수야 준다. 나가.
네, 돌아서 1대1 할 수 있으면 하고.
이수야, 뛰지 마. 같이.
아이, 위험하다.
가봐, 가봐, 가봐.
너 앞에 바로.
이제 가야 돼, 이수야 가야 돼. JTJ 볼.
얘들아, 지금 바로.
이수야, 이수가 할 건데 그냥 골대로 강하게 붙여. 성민, 대유, 골대로 가봐.
유건이도 안으로 더 들어와.
도현 뒤로 와, 도현이 뒤로 와. 강하게.
자, 유건. 아, 유리야.
어!
유리 준비해.
도현 뒤로 와라, 도현아. 도현 뒤로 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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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가. 아, 니가 가.
예, 연결.
해, 해. 아, 헛발질.
자, JTJ. 성민 반대 길게.
박지우, 지금 축구화가 미끄러우니까 자세를 더 낮춰야 돼. 지금. 해, 해, 유리해.
지켜. 도현 지켜, 오케이.
야, 1대1 자신 있게 치고 가.
도현이 거야.
그렇지. 아이, 은규 준비.
도현아, 천천히. 내려와. 바닥에 내려올게. 빨리 줘라, 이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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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뭐야. 올라갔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헤이.
같이 가야 돼, 이수야. 같이 가야 돼.
이거를 나이스!
자, 그대로 해. 살려봐.
파고드냐.
재욱이, 재율이, 재욱이. 그 사이드.
이수야, 부딪히려고 하지 말고 제 앞에다 어깨를 넣어야 돼, 어깨. 부딪히려고 하지 마.
아니면 길게 가줘. 안 되면 은규.
이수야, 주면 가, 주면.
은규 혼자 있잖아. 계속. 동화가 해. 동화가 하라고.
자, 도현 뒤로. 킥 자세잖아. 지금 킥 자세잖아. 물러. 주면 네 거야. 오케이, 쉽게. 도현아, 쉽게. 오케이.
그렇지. 한명 나와.
그렇지.
대영 괜찮아. 선민 좋아. 도현
유건 가운데 비면 네가 와줘야 돼.
대희 형 가봐.
아, 아깝다.
우리야.
가봐, 대희 한번 더 가. 자, 파울.
잘했어, 잘했어.
우리야, 우리가
파울이야, 대유.
파울, 파울.
자, 도현, 지우 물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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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올려.
너네 치 넘어가면 안 돼. 더 물러.
에이, 동화 없잖아.
자, 슬금슬금 가봐, 이수.
또 벌려. 유리, 유리. 그렇지.
좀 기다려. 도현 뒤에 가면 돼.
해, 가, 가. 어우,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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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축구 안 되겠다.
이수야, 골키퍼 윤우 주자. 윤우 주면 시작. 일단 윤우 줘. 윤우 하자. 플레이.
올려, 올려.
앞으로 잡아라.
나이스.
공중에 있을 때 가야지. 침착 땅볼 만들어.
왼쪽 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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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유. 아이, 한 번에 먹으면 안 되지. 문규는 준비 안 할래. 왜 대유?
빨리 찾아야 돼. 오케이.
나이스. 대유 있다.
오케이, 마무리해야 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우.
자, 대유랑 지우 나와. 대유, 지우.
공 보자, 공 보자.
문규!
뒤에 공격 여유. 빠르게 찾아. 빠르게. 오케이.
야, 나이스.
아우.
선미.
파이팅.
제율 압박, 압박 확실하게 해, 압박.
이수만 잡아, 이수. 재율아, 재율 뒤에 와 있어야 돼.
유건아.
거기 서 있어, 거기. 재율 굴러나면 때려야 돼. 선민아, 뒤로 더 가봐. 뒤로 더. 저 민규 있는 데까지 가. 민규 있는 데.
나네.
이수야, 강하게 올려.
승아도 안 쫓아온대.
오.
아.
어디 보고 있니?
자, 김민규 너가 해.
집중해.
민규야, 빠르게.
가! 가!
뛰지 마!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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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체크.
자, 재율 윤규 형 이용해. 도현이 사이로 와.
유리 가운데.
도현아, 거기 윤규 있잖아.
유리가 가운데 보고
내려와, 내려와.
사이로 와.
공 보자.
동호가 여기 사이드 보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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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봐, 유리야 네 거잖아.
비리티디 화이팅.
유리야 한쪽으로 쏠리면 너가 가운데로 가주라고.
반대편, 반대편.
동아 사이드 체크.
자, 강하게 재율아, 쉬운데. 쉬운데.
아, 우리
다시 봐.
라인 올려, 라인 올려.
같이
아니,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앞에 신우가
이수 너 거야. 이수 한 번 더. 이수 한 번 더 와. 도현 지연.
아, 진짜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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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도현 따라만 가. 따라만 가야 돼. 오케이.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이 빨리 수비해라.
오케이.
나와야 돼.
마무리.
민규 나와야 돼.
안돼, 안돼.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터치가 뭐야?
유건 끝까지 안 붙을래.
아, 우리 볼.
빨리 해.
민규 화이팅.
신희성 빨리 가.
어, 천천히, 천천히.
같이 가야 돼, 성민.
야
도현아,
압박, 압박.
가운데.
뒤에.
아빠, 아빠, 아빠.
아이 미.
아, 미루지 말고.
아 유건아, 유건 미리 줘야지.
성민이랑 인수 미룬다. 말하면 내 거라고 말해.
한 박자 빨리.
당연히 쉽게 주자. 또 받아. 그리고 약해.
가 민규. 아 유건 같이 압박해야지.
제일 자신 있게 강하게 줘. 자, 김도현 반대 봐. 장윤이 준비해. 장윤이 손 쓸 수 있잖아.
막어, 막어, 막어.
오케이, 나와. 밀고 나가.
마무리.
아, 아니, 아니, 아니.
오.
나와야 돼.
가 골부터 골부터.
도현아, 둥글 때 나오라.
아이.
플레이 플레이. 동글 밀고 가. 둥글 때 밀고 나가. 둥글 때 가. 신수. 오케이.
네.
지연. 이제 불러.
민규.
김도현 불러.
그렇지. 아이 유건아 항상 준비해야 돼.
재율아.
구경하지 마.
선미 사이 끼고. 사이. 아, 괜찮아. 수비 바로
은규, 은규.
도현 일으켜줘.
은규 때려봐.
성민 벽서, 신인수 벽서. 안근우 뒤로 한 발 더 가. 너 치러봐가면 안 돼. 셋이 붙어. 다시 해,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라인 쪽으로 가봐, 라인 쪽. 오케이.
가. 한 명. 가.
지야 불러. 제일 커버 준비, 제일 커버 준비.
마무리.
제일 커버 준비. 골킥. 골킥. 윤희야, 이수 빨리 주자.
봐야지.
플레이. 자, JTJ 볼. 재율아, 재율이 뒤에 있어야 돼. 백세터 대비해야지. 다시 받아.
아, 니꺼. 야, 내 거야.
올려, 올려, 은규야. 유리도 한 단계 올려. 사이. 그렇지. 에이, 어떡할 거야? 빨리 판단해. 어떡할 건지.
오, 슛! 빨리 해야 돼, 빨리.
한번 쉬고 오면.
네, 들어와.
네.